문제 오십오 번. 응축 압력이 이상 상승할 때 적절한 대책이라 할 수 없는 것은 응축 압력 이상 상승 시 일 번 불응축가스를 배출한다. 불응축가스가 있으면 응축 압력이 상승합니다. 그래서 배출하면 응축 압력이 이제 다시 하강하겠죠. 맞습니다. 이 번 냉매를 추가 충전한다. 냉매를 추가 충전하면 응축 압력이 상승합니다. 틀렸습니다. 삼 번 냉각 수량을 증가시킨다. 냉각 수량을 증가시키면 온도를 떨어뜨리게 되고 압력도, 응축 압력도 떨어집니다. 맞습니다. 사 번 과충전된 냉매를 뽑아낸다. 요 말에 이 번 말의 반대죠. 과충전된 냉매를 뽑아내는 것이 맞습니다. 답은 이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오십육 번. 수냉 응축기의 응축 능력은 냉각수 온도의 냉각 수량에 의해 결정되는데 응축기 능력을 증대시키는 방, 방법에 관한 사항 중 틀린 것은 응축기 능력을 증대시키려면 냉각 수온을 낮춘다. 맞습니다. 이 번 냉각기의 냉각관을 세척한다. 맞습니다. Q는 케이에이 델타 T에서 K 값을 올리면 응축 능력도 올라가게 되는 거죠. 삼 번 냉각 수량을 늘린다. 이번에는 지씨 델타 T 유량을 늘리면 응축 능력도 올라갑니다. 맞습니다. 사 번 냉각수 유속을 줄인다. 아닙니다. 왜냐하면 요 G는 사분의 파이 D 자승 원형의 면적이죠. 그 다음에 속도 곱하기 C 델타 T 값이기 때문에 속도가 빨라지면 응축 열량이 커집니다. 그래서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오십칠 번. 응축 압력이 지나치게 내려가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 방법 중 틀린 것은 응축 압력이 내려가도 안 좋거든요. 요 내려가지 않게 하는 방법을 물어보고 있습니다. 일 번 송풍기 풍량을 조절한다. 풍량을 줄이면 응축 압력이 덜 내려갈 것입니다. 맞습니다.
송풍기 출구에 댐퍼를 설치하여 풍량을 조절한다. 풍량을 조절하는 같은 말이네요. 맞습니다. 삼 번. 수냉식일 경우 냉각수 공급을 증가시킨다. 공급을 증가시키면 온도를 떨어뜨려서 압력을 또 떨어뜨리죠. 예, 그래서 요거는 틀린 문제 답일 것 같습니다. 사 번. 수냉식일 경우 냉각수온의 온도를 높게 유지한다. 맞습니다. 온도를 높게 유지하면 압력이 높아지죠. 그래서 어, 맞으니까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오십팔 번. 응축 압력이 저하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한 방법이 아닌 것은 일 번. 온오프 조정으로 송풍량을 조절한다. 응축 압력이 저하되는 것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이 번. 팬의 회전수를 조절한다. 회전수를 조절해서 송풍량도 조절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삼 번. 냉각수량을 증가시킨다. 냉각수량을 증가시키면 온도를 떨어뜨리게 되고 압력도 떨어지게 되죠. 그래서 틀렸습니다. 사 번. 냉각수량을 감소시킨다. 냉각수량을 감소시키면 온도를 올리게 되고 압력을 올리게 되는 결과라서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오십구 번. 냉동 사이클에서 증발 온도를 일정하게 하고 응축 온도를 상승시킬 경우 상태의 변화로 옳은 것은, 우리가 피에이치 차트에서 증발 온도는 똑같이 하고 응축 온도를 상승시키면 이런 선도가 그려지죠. 그러면 압축비가 증가하고 토출 온도가 상승하고 윤활유가 열화하고 탄화하고, 이런 어, 성적계수는 냉동 효과 줄어들고 압축 일량 늘어나고 성적계수가 감소하는 효과가 나옵니다. 일 호 때 다 설명드렸는데 소요동력 감소, 소요동력 늘어났습니다. 틀렸습니다. 냉동능력 증가, 냉동능력이 감소합니다. 틀렸습니다. 성적계수는 당연히 감소합니다. 아, 증대하니까 감소합니다. 틀렸습니다. 사 번 토출가스 온도 상승, 토출가스 온도 상승했습니다. 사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 번. 냉동기 운전 중 수냉식 응축기의 파열을 방지하기 위한 조치 중 해당이 없는 것은, 파열 방지기는 냉각수 플로우 스위치, 수냉식 응축기니까 냉각수 플로우 스위치 온도에 대해서 온도가 높아지면 펌프를 돌려야 되고 알람을 해야 되니까 맞습니다. 냉각수 플로우 스위치 압력에 의해서도 파열을 방지할 수 있습니다. 맞습니다. 삼 번 차압 스위치, 입출구 shell and tube에 들어가는 냉각수와 나오는 냉각수 차이에 차압 스위치를 부착해서 이 차압이 커진다라면 물이 흐르지 못한다는 걸 의미하기 때문에 맞습니다. 사 번 유압보호 차단 스위치. 유압보호 차단 스위치는 압축기에 유압을 쓰는 거라서 틀렸습니다. 정답은 사 번으로 하겠습니다. 문제 육십일 번. 수냉식 응축기를 세정한 후 세정 효과를 확인하는 방법으로 해당되지 않는 것은, 응축기를 세정하면 열량 큐씨는 케이에이 델타 T에서 K 값이 커지면서 열량이 좋아지고 온도는 떨어지게 되니까 효율이 좋아지는 계통이 됩니다. 일 번 냉각수 계통의 압력 감소, 온도가 떨어질 수 있으니까 맞습니다. 이 번 압축기 고압 압력 감소, 응축 능력이 상승되니까 고압 압력이 떨어질 수 있습니다. 삼 번 응축기 출구 냉각수 온도 상승, 열 전도율이 커지겠죠. K값이 좋아지니까 맞습니다. 사 번 냉각수 펌프의 토출 압력, 냉각수 펌프 토출 압력은 감소하죠. 그래서 동력이 좋아집니다. 세정하고 청소했으니까요. 그래서 틀렸고 정답은 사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이 번. 다음 중 관세척에 염산을 이용하는 이유로 맞지 않는 것은, 염산은 일 번 스케일 제거 능력이 우수하다. 맞습니다. 이 번 물에 대한 용해도가 적어 물세척이 용이하다. 물세척도 용이하고 용해도가 큽니다. 그래서 요게 틀려서 이 번이 정답일 거로 사료가 됩니다. 삼 번 가격이 싸 경제적이다. 염산은 가격이 쌉니다. 맞습니다. 사 번 부식 방지제의 종류가 많다. 염산에 대한 부식 방지제의 종류는 많습니다. 옛날에는 관세척할 때 염산을 많이 사용했습니다만은 염산이 환경오염을 일으키므로 직접 배수할 수는 없습니다. 그러나 염산으로 세척을 많이 한다까지만 알아주시면 되고, 지금은 세척제들이 많이 나오고 있습니다. 다음 정답은 이 번으로 하겠습니다.
문제 육십삼 번. 응축기 냉각관 청소 시기로 옳은 것은, 응축기 냉각관 청소는 연간 합니다. 그래서 이 번 매년 일 회로 청소 시기를 정해서 하시겠습니다. 통상 봄에, 이른 봄에 냉각관 청소를 해서 여름 동안 사용을 합니다. 문제 육십사 번. 수냉식 응축기의 응축 압력에 관한 설명 중 옳은 것은, 수냉식 응축기의 옳은 것은 일 번 유막이 일정한 경우 유막, 물때 두께 부착하여도 수량을 증가하면 응축 압력에 영향이 없다. 유막 물때가 있으면 응축 압력에 영향이 생깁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냉각관 내의 냉각 속도는 열 통과율에 영향을 준다. 속도가 빠르면 열 통과율이 좋아집니다. 영향을 줍니다. 맞습니다. 삼 번 냉각 수량이 풍부한 경우는 불응축가스 혼입에 영향이 없다. 냉각 수량하고 불응축가스는 관계가 없습니다. 틀렸습니다. 사 번 냉각 수량이 일정한 경우는 수온에 영향은 없다. 냉각 수량이 일정하면 수온이 떨어져야 냉동 효과가 좋아집니다. 틀렸습니다. 정답은 옳은 것은 이 번을 정답으로 하겠습니다. 문제 육십오 번. 냉동장치 운전에 관한 설명으로 옳은 것은 흡입 압력이 저하면 토출가스 온도가 저하된다. 흡입 압력이 저하면 토출가스 온도가 높아질 수 있습니다. 높아집니다. 틀렸습니다. 이 번 냉각 수온이 높으면 응축 압력이 저하된다. 냉각 수온이 높으면 응축 압력이 올라갑니다. 틀렸습니다. 삼 번 냉매가 부족하면 증발 압력이 상승한다. 냉매가 부족하면 증발 압력도 떨어집니다. 틀렸습니다. 사 번 응축 압력이 상승되면 소요동력이 증가한다. 맞습니다. 이 육십오 번 문제는 피에이치 차트를 그려보면 정확하게 나옵니다. 응축 압력과 증발 압력, 압축기 흡입 상태에서 정리가 되고요. 펜 바꿔서 응축 압력이 저하가 되면 토출가스 온도가 상승한다고요. 이렇게 냉각 수온이 높아지면 당연히 토출 응축 압력도 상승하고 토출 온도도 높아집니다. 이렇게 선도를 그려보면 답을 유추하기가 편합니다. 저는 오랫동안 어, 냉동 공부를 하다 보니까 이 선도를 머릿속에 넣고 문제를 풀고 있는 것입니다. 문제 육십육 번. 수냉식 응축기의 능력은 냉각수 온도와 냉각수량에 의해 결정되는데 응축기 능력을 증대시키는 방법에 관한 사항 중 틀린 것은 능력을 증대시킨다. 냉각 수온을 낮추면 능력은 올라갑니다. Q는 G, C, 델타 티 투 마이너스 티 원이 되는데, 예, 이 차이가 크면 열량이 커지니까 티 원을 낮추면 당연히 능력이 증대됩니다. 맞습니다. 응축기에 냉각관을 세척한다. 세척하면 케이에이 델타 티엠에서 K 값이 좋아지니까 좋아집니다. 맞습니다. 냉각 수량을 줄인다. 냉각 수량 G량을 줄이면 우리는 W라고도 쓰죠. 열량이 줍니다. 아닙니다. 사 번 냉각수 유속을 적절히 조절한다. 냉각수 속도를 빠르게 하면 유량이 많아지니까 열량이 커질 겁니다. 맞습니다. 정답은 삼 번으로 하겠습니다. 육십칠 번 냉동장치 내에 공기가 침입할 때 현상은, 공기가 침입하면 일단 뭐가 올라간다? 응축 압력이 올라간다. 네. 자, 봐보세요. 냉동기 사 대 구성요소 압, 응, 팽, 증이 있는데 공기가 증발기 쪽에 들어갈 거다. 왜? 그렇죠. 저압이니까. 얘가 들어가서 고온고압으로 고압이 된 다음에 응축기는 공기나 공기나 물로 응축이 될 겁니다. 맞나요? 네. 근데 이 안에 들어있는 공기는 응축이 될까요? 안 될까요? 안 된다고. 이 안에 들어있는 이 공기를 뭐라 그래요? 불응축 가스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실제로 냉매에 들어있는 요 냉매 분압보다 공기에 들어있는 분압이 더 크니까 압력이 높아진다고. 네. 그래서 압력계 보고 온도를 봤는데 온도에 해당되는 압력보다 높네. 그러면 뭐가 들어왔다? 불응축 가스라고 진단한단 말이에요. 의사 진단, 진단하는 거랑 똑같아요. 그래서 응축 압력이 높아지면, 응축 압력이 높아지면 뭐도 높아져요?
압력이 높아지면 온도가 높아진다. 이건 무조건 시작하고 하시면 된단 말이죠. 그래서 일 번 토출 압력 증가. 왜 저하예요? 압력이 올라간다니까. 최적 효율의 감소, 냉동 능력 감소, 토출 온도 상승, 예, 증가. 예, 그러니까 답이 몇 번이요? 삼 번이 맞아 떨어지는 거죠. 문제 육십팔 번. 불응축가스가 냉동장치에 미치는 영향 중 설명이 옳지 않은 것은, 불응축가스는 뭘 한다? 열교환 작용을 방해합니다. 응축 압력은 높아집니다. 그래서 틀렸네요. 냉동 능력 감소, 소비전력 증가, 응축 압력 상승하는 효과가 있습니다. 답은 일 번이 되겠습니다. 문제 육십구 번. 냉동장치 내에 불응축가스가 다량 존재할 때 영향으로 볼 수 없는 것은 응축기 냉각 수출구 온도가 높아진다. 압력 높아지고 온도 높아진다 그랬죠? 불응축가스에 대해 한번 더 설명드립니다. 고압 차단 스위치가 압력이, 고압 차단 스위치가 몇 킬로죠? 오 킬로그램. 몇 킬로? 오 킬로그램 per square 센치 이상은 오 킬로그램. 안전변이 사 킬로그램.
안전밀도가 오 킬로그램 아니에요?
안전밸브 사 킬로그램. 네. 네. 삼 번 저압 차단 스위치가, 저압 차단 스위치는 상관없습니다. 저압 차단 증발기하고 상관이 있는 거니까. 사 번 유온이 상승하면 오일의 점도가 내려갑니다. 맞습니다. 열화가 되는 거죠. 답은 삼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문제 칠십 번. 응축 압력의 상승 요인으로 적당한 것은 냉각 수량이 많으면 냉각이 잘 되네요. 압력이 떨어지겠네요. 냉각관에 스케일이 부착되면 Q는 케이엘에 대해서 뭐가 나빠져요? K 값이 나빠지니까 응축 압력이 상승합니다. 삼 번. 냉매가 장치 내에 적게 들어가면 전체적인 압력이 다 떨어지죠. 사 번. 불응축가스가 장치에 들어가면 응축 압력이 상승합니다. 맞죠? 그래서 떨어지는 거는 어 잠깐만요. 어, 없, 어, 그냥 읽었네요. 없으면 떨어집니다. 아이고, 예. 상승하는 거는 그럼 이 번이네, 그죠? 예, 답은 이 번입니다. 야, 순간적으로 이게 착각하네요, 저도. 칠십일 번. 냉동장치의 고압 압력이 높아지는 원인으로 바르게 설명된 것은 냉각관 오염이 심하다. 오염이 심하면 압력이 올라가겠네요. 네, 얘가 맞는 것 같고요. 이 번. 냉각 수량이 지나치게 많다.
예. 냉각 수량이 많으면 압력이 떨어집니다. 능, 능력이 좋아지기 때문에. 증발기 능력이, 증발기 능력이 저하면 고압도 같이 떨어집니다. 예. 삼 번, 사 번. 실린더 워터 자켓의 냉각수가 부족하면, 냉각수가 부족하면 압축기가 열화되는 거지. 어. 고압 측 응축기 쪽은 그렇게 문제가 되지. 뭐 살짝은 높아질 것 같긴 해요. 근데 문제를 찾으라면 일 번을 찾겠습니다. 저는. 문제 칠십이 번. 응축 압력이 현저하게 상승한 원인으로 옳은 것은 일 번 유분리기 기능 불량, 이 번 부하의 급격한 감소, 전복, 삼 번 전동기 벨트 이완, 사. 냉각수량 가, 과대. 네 개를 다 읽어봤더니 감소, 이완, 과대는 아니죠. 유분리가 기능이 불량하면 응축기의 전열 효과, Q는 K가 떨어져서 응축 압력이 상승되는 효과가 되겠습니다. 답은 일 번입니다. 칠십삼 번. 냉동장치에서 응축 온도가 높을 때 장치에 미치는 영향에 들지 않는 것은, 응축 온도가 높다는 것은 좋은 영향이다, 나쁜 영향이다, 악영향이다. 냉동능력 감소하고 정적계수도 감소하고 토출가스 온도는 상승하고 소요동력은 커지고 윤활유는 열화하고 탄화하고 축수하중이 증대하고, 맞죠? 예, 그래서 답은 이 번이 정답이 되겠습니다. 제가 요거 글씨를 안 키워가지고. 칠십사 번. 응축 압력이 높을 때의 대책. 예. 아닌 것은, 오, 대책만 또 해놓으면 또, 또 틀립니다. 잘 끄셔야 돼요. 이 번. 가스 퍼지를 점검하고 공기를 배출할 것. 맞네요? 예. 이 번. 설계 수량을 검토하고 막힌 곳이 없는가를 조사하고 수리할 것. 맞는, 맞는 이야기네요. 삼 번. 설계에 의한 냉각 면적보다 추가하여 설치할 것. Q는 케이에이 델타에서 A를 키우면, 예, 당연히 좋아질 겁니다. 사 번. 소음이 발생하면 냉각 수량을 보충할 것. 냉각 수량을 보충하면 좋은데 원인은 소음이 발생한다는 이야기는 압축기가 고장났다는 이야기로 이해가 됩니다. 그래서 답은 사 번이 되는데 맞나요? 예.